자, 여러분들은 사업을 한다면 어떤 사업을 하고 싶으세요? 저희를 찾아오는 모든 분들이 요즘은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사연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디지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심지어 어떤 애기 엄마는 디지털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디지털 노예가 되어가는 것 같더래요. 블로그 글을 쓰면 얼마, 댓글을 쓰면 얼마. 근데 돈은 진짜 상상했던 것보다, 제시했던 것보다 벌더래요. <laughs> 시간 투자 대비. 근데 우리 중고책은 어떤 게 좋은가요? 제가 물어봤더니 일단 블로그에 글을 써놓으면 그 사람들이 영업사원이 되어서 일을 한다는 거죠. 글 하나당. 블로그 자체가. 그죠? 20개 써놓으면 20명의 홍보사원이 생기는 거죠. 와, 대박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책이 생겼을 때 판매는 또 어디 하나요? 맞아요. 인터넷에다가 하잖아요. 고객한테 우리 거 사세요, 깎아주세요, 말할 필요가 있나요? 네, 없죠. 재고 걱정해야 되나요? 아, 저희들은 가지고 와서 안 팔면 버리면 되니까 재고 걱정 안 해도 되죠. 일단 고객에 대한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되니까 너무 좋죠. 고객 관리 안 해도 되니까. 그죠? 사요, 안 사요, 다음에 올게요, 이런 거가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공간의 제약이 없고 임대료가 없고, 네, 직원을 안 써도 되고. 와, 직원 관리하려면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하더라고요. 자, 모든 이런 인간관계에서 홍보부터 매입 갖고 와서 판매할 때까지 사람을 만나는 거는 그냥 매입하러 가서 정통 멘트에서 가지고 오는 거. 그래서 그 정도는 있어야죠. 사람 사는 맛이 있죠. 사는 이야기 하면서 책 매입해 오는 거. 그래서 이거가 절반의 디지털 노마드 맞나요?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행 가서도 어때요? 사이트에 올려놓은 책 주문이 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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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온다고 그러죠. 부인이 요즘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으니까 네, 사이트에서 책 주문을 부인의 핸드폰으로 해놨더니 부인이 퇴근할 때 너무 기분 좋게 퇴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우리가 사람하고 만나는 이런 영업에 너무 많이 힘드셨나요? 그렇다면은 홍보사원 관리 안 해도 되고 직원 관리 안 해도 되는 이 사업. 판매할 때 고객 눈치 안 봐도 되고 고객 관리 안 해도 되고 재고 관리 안 해도 되고 어때요? 멋있나요? 여러분들은 어떤 사업을 시작할 때 이 사업이, 이 중고책 사업이 어떤 면에서 좋은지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만약에 선택한다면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네, 화이팅입니다.